좀 다 같이 화이팅 해가지고 속 시원한 분위기 그렇게 만들려고 했는데 도저히 이 정도 집중력 갖고는 이런 걸 못 할 것 같아요. 지금부터 집중 안 하면 죽, 죽는 거예요. 다들. 전부 다 모든 걸 다 부셔버릴 생각으로 무대에 설 거예요.
제이가 중심을 잘 잡고 있네.
다들 지금
됐어. 야, 우리 볼 거 다 보여줬어. 다 보였어, 다 보였어. 아, 잘했다. 진짜 다들 진짜 잘했다. 잘했다.
또 다 끝나고 나니까 뭔가 그래도 후련하긴 하다. 그 짐은 없어졌어, 마음에.
후회 없이 무대한 거. 오늘은 제발 올라갈 때 누구 울지 맙시다. 귀찮아져요, 진짜. 말만 제가 리드를 했을 뿐이지 솔직히 좀 막막했던 것 같아요. 다 같이 공동의 목표로 아일랜드 하나를 보고 올라가려고 그렇게 연습을 했는데 너무 미안하기도 했고 그래도 저희가 가장 큰 목표는 잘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후회는 없는 것 같아요.
내가 돌아왔다! 내가 돌아왔다!
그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. 야. 아, 근데 무서워 진짜. 아, 근데 니키가 진짜. 응.
에너지를 많이 당겨준 것 같아요.
잘 이끌어 준 것 같아요, 팀을.
내가 돌아왔다!
팀의 운명을 걸고 복
대표 멤버? 진짜 총대네.
가운더가 승.
대박, 세 곡이나 있어. 아, 진짜 멋있겠다.
근데 이거 좀 욕심나는데? 스위치다. 어? 근데 니키랑 니콜라스 무조건 나온다. 진짜 멋있겠다 하면.
멤버를 결정하세요.
형이 어디에 돌릴지 너무 어렵긴 해.
어, 맞아.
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. 한마디 해야죠. 어. 댄스 근데 그라운드 너무 센데? 근데 어 스트리트이면은 솔직히 진짜 제가 자신 있어요.
나왔다.
진짜 스트리트이면 진짜 무대 찢을 자신 있습니다, 진짜.
그러면 댄스. 네.
하는 말이. 근데 파트 변동 있을 것 같긴 한데. 변동 무조건 있을 것 같긴 한데.
댄스 총대들 괜찮아요?
전혀 아닙니다.
전혀. 아, 배고파. 죽어버릴 것 같아. 감사해요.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제이.
네.
형한테 많이 혼나고 많이 좋아졌지?
이 악물고 열심히 했습니다.
이 악물고 열심히 했어?
네, 감사합니다.
Yes. Yes. 아, 잘했어.
네.
아.
그리고 K는
이번에도 되게 많은 걸 얻어갈 생각으로.
자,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.
음...
어떻게 하고 있을까요?
일단 보자.
어. 아, 니키 진짜 이 한번 할 거야.
제이군이 빠졌어요.
한 명이요.
잠깐만, 너무 긴장돼.